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배경만 지우는 포샵의 기술을 써보고 싶으신가요? 그런데 그거 하나 해보자고 포샵을 구매하고 강의를 듣기 부담스럽다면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보시죠. 바로 SoftOrbits Background Remover가 오늘 소개할 프로그램입니다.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설치파일을 받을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되는데요. 여기서 Download for Free를 눌러서 설치파일을 받아주도록 합니다. 그리고는 설치를 진행해주시면 되죠. 설치가 완료되면 다음과 같이 프로그램 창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 왼쪽 위에 있는 SoftOrbits 탭을 누르시고 Register를 선택해줍니다. 그리고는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라이센스 키를 복사해다가 여기에 붙여넣어주고 오른쪽에 Register를 누르시면 라이센스가 활성화되죠. 이걸로 라이센스 등록은 완료되었으며 지금부터 평생 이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이 가능해요. 이 편집 프로그램은 평생 무료로 제공되나 무료 기술 지원과 버전 업그레이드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또한 상업적 이용도 금지되어 있죠. 이 프로그램을 원하시는 분들은 해당 행사가 종료되기 전에 반드시 활성화까지 마치셔야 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어 이용에 착오 없으시기를 바라요. CUBE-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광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